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은 기도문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슈카이브가 쓴 기도문입니다. 제가 직접 쓴 기도문이고요. 아버지 창조주께서도 저한테 이 기도문을 너무 잘 썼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이 기도문을 공개해서 사람들이 이제 이 기도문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읊거나 기도를 하여 인류 구원의 날때, 상승의 그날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키, 열쇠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 제가 간혹 이제 고민이 있고 힘든 그러한 순간에도 내가 쓴 기도문을 읽거나 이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잘 쓴 기도다, 대표 기도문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기에 오늘 여러분에게 직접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쓴 이 기도문을 직접 읽어드리겠습니다. 30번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편집을 해 놓을 테니까 계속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기도문을 외우다시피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기도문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제 깨달음을 줄 것입니다. 깨어나는데, 신성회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창조주님, 당신은 사랑으로 가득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랑은 바다와 우주의 심연보다도 깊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저에게 건강과 행복, 풍요를 허락하셨으며 창조주님과 제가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주님은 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성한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여 완전한 이상만을 영혼 속에 품겠습니다. 창조주님께서 주신 신성과 전지, 전능, 권능으로 개인적인 사명과 인류를 위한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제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